아시다시피 전유진 가수와 에녹 가수는 지난 구월 십일 엠비엔 한일톱텐쇼 제십육 회에서 함께 불렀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는 케미가 환상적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영향인지는 몰라도 어제 시월 팔일 전유진 가수와 에녹 가수가 사 주일 만에 다시 한 번 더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주었습니다. 미안해서 미안해서는 설운도 작사 작곡으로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신유 가수의 원곡입니다. 전유진과 에녹 최고의 조합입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 듀엣 자주 해주세요. 전유진과 에녹 케미와 호흡 최고 중 최고입니다. 전유진과 에녹 너무 잘 어울리고 잘하네요. 좋은 관계 오래 지속되길 바랍니다. 등 유튜브 동영상에 이와 유사한 댓글 수백 개가 달렸습니다. 시청자들 생각은 전유진 가수와 에녹 가수가 호흡을 맞추어서 듀엣 공연을 펼친 것이 모두 두 번인데 전유진과 손태진 그리고 전유진과 김준수 등의 호흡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음악적 동질성, 즉 화학적 조화가 비교 우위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에녹 가수의 외모가 어딘가 전유진 가수와 비슷한 데가 있어서 마치 친오빠와 친동생 같은 느낌도 준다는 것입니다. 에녹 가수가 평소에 시청자들에게 성품이 신사적이고 공손하며 부드럽고 다정다감한 사나이 이미지였기에 하모니의 부가가치가 더욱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녹 가수는 천구백팔십 년생으로 올해 마흔네 살입니다. 충청남도 서산 출신으로 전형적인 충청도 남자 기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칠 년 전인 이천칠 년 뮤지컬 알타보이즈로 데뷔한 뮤지컬 배우입니다. 노래와 연기 그리고 춤이 모두 출중한 실력파입니다. 전유진 가수와는 무려 스물여섯 살 차이로 아버지와 딸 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당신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이 마음 모를 겁니다. 겉으론 말은 안 해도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 마음 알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겉으론 말은 안 해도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 마음 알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나요. 생각에 눈물이 나요. 한편 박혜신 가수와 마리아 가수가 한일톱텐쇼 무대에서 사라져버린 것에 대해 인터넷 공간에서는 이러쿵 저러쿵 추측하는 발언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BUYONGTV의 생각은 한일톱텐쇼라는 타이틀의 네이밍 속에 그 산출 근거가 숨겨져 있다고 봅니다. 이월 십삼일 현역가왕을 끝내고 이어서 또 오월 칠일 한일가왕전을 끝내고 오월 이십팔일부터 한일톱텐쇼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BUYONGTV는 하필이면 왜 톱텐이지? 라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당시 BUYONGTV도 오랜 시간 한일 양국에서 일곱 명씩 열네 명을 계속 출연시킨다는 것은 한마디로 무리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Unity with Variety, 즉 통일성 유지와 신선미 첨가를 생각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고정 출연자가 각자의 개인 스케줄로 인해서 결석하게 되면 그 자리에는 주로 현역가왕의 참가자들이나 타트롯 오디션 방송의 출연자들을 게스트로 출연시킨다는 포맷이 진행됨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일본 가수들 쪽에서는 톱세븐이 아닌 트롯 걸스 재팬의 출연자들이 가끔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일 양국에서 개인 사정을 감안해서 다섯 명 정도씩 열 명씩을 출연시키면서 톱 파이브 플러스 톱 파이브로 조정해 나가는구나 싶었습니다.
문제는 횟수를 거듭할수록 박혜신 가수와 마리아 가수가 나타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후 걸러지고 말았구나 라는 추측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리아 가수가 사라지게 된 것은 아무래도 한일 톱텐 쇼에 웬 파란 눈의 백인 등장인가 라는 일부 한국과 일본 시청자들의 강력한 어필이 작용한 것 같아 보입니다. 박혜신 가수가 사라진 것은 상대적인 빈곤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마흔두 살 박혜신과 서른두 살 별사랑 둘 중 하나를 빼야 한다면 박혜신이라고 계산한 것 같습니다. 마흔두 살 박혜신을 빼므로써 마흔세 살 린 가수가 더욱 돋보이게 되었다거나 할까요? 그런데 앞으로 이십팔 일 후에는 일본 도쿄 후지티비에서 일한가왕전 이공이오 녹화를 시작한다고 하는데, 후지티비로부터의 초대 형식이라는 핑계로 한일가왕전과 트롯걸스 재팬의 탑세븐 중 각각 다섯 명씩만 초대함으로써 포맷의 신선도를 높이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쪽에서는 박혜신과 마리아 대신 서른네 살 강혜연과 서른여덟 살 조정민이 초대되었다고 합니다. 둘 다 노래도 잘하고 팬덤도 적지 않지만 예쁘고 매력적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군요.